제 입장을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카빈이 가장 쓰레기예요, 총 중에.
네.
안 좋아요.
아, 딜이 안 나오죠.
네. 데미지가 네, 너무 구려요, 너무.
네.
그렇다고 반동 잡기 막 너 쉬운 것도 아니거든요.
저 완전 쉬운, 네.
어 아 그러니까 쉽긴 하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쉽긴 한데 이 카빈 특성상 전탄을 다 맞춰야 된단 말이에요.
네. 맞아요.
한 한 발도 빗나가지 않고 그게 엄청 어려워요. 그게.
네, 맞아, 맞아요. 아, 근데 네메시스 좋긴 좋다. 맞기만 하면.
그, 그거는 앞에 제일 첫, 첫 발만 잘 맞으면 잘 맞는다.
음.
초탄이 잘 안 박혀서 그렇지.
형 네메시스 총 쓰세요? 버리고.
네메시스 안 써. 랭크 할 때는 못 쓰겠다. 그래서 보통 일 번, 랭크 할 때 보통 나 삼공일 쓰지.
여기. 갑바 깼어요?
아, 개핀데?
네. 근데 한 놈이 아닐 것 같아서. 어, 아, 딸핀데?
우리 편 어디, 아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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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잠깐만, 저 떨어져야 돼요? 어. 뭐야, 뭐야. 다 다운.
나이스. 둘 다운.
라스트.
나이스.
그렇지. 아,
네, 끝났고. 위에라고?
어, 아니요, 바로 앞에. 아.
갑바 두 개까 다 깼다.
아, 다운. 아, 아닌가? 됐어요. 뒤에서 온다.
나이스. 뒤치기 좋아.
제가 살릴게요.
아, 이거 못 살리는데?
아, 아 그러네.
못 살린다, 못 살린다, 이거. 그 혼자다, 혼자다.
아, 어, 저기, 이쪽인 줄 알았어요.
이거 왜 글로 갔냐?
원 아니.
아니, 여- 여기잖아, 여기.
거기도, 네. 아. 아. 너무 마지막에.
내가 이거 요, 그 다음 원 내가 찍어놨었다, 약간 밑에.
아, 그래요?
절로 가자고, 어.
어, 못 봤어, 원은.
지금 오른쪽에도 딴 팀 있는데?
아, 저기 안 죽는다.
한 팀, 딴 팀.
야, 보자.
와.
장전 중. 공격받고 있어.
이 앞에.
발견했다. 준비해. 적 쉴드를
여기, 여기 딸피. 나이스. 오케이. 오케이.
적 하나 더 제거했어.
나라.
마지막 녀석을 잡았다.
어, 어디 살아? 아이씨, 어디 살아? 아.
어.
한번 눌러주고.
내가 치료해줄게. 어서 일어나. 이리 와서 인사해. 장전 중.
여기 또 왔어요, 여기.
사격 중.
또 있나?
네.
어.
생일 선물이야.
여기 눌러놨어요. 우와.
빼라, 빼라, 어디 가노? 와.
네.
사십오 개.
그래, 됐다.
일어나. 치료해줄게.
애들 올 게다.
네.
개피. 페파 개피.
하땅.
나이스. 나이스. 오, 딴 팀이야, 또, 씨. 아, 진짜 같은 팀이 아니었어?
치료해줄게.
아, 씨, 나 끝난 줄 알았네.
이리 와서 인사해. 잠시 치료 중이야. 실드 충전 중.
아, 여기, 여기. 와, 씨.
아하.
내 쉴드는 튼튼하지.
아, 나 알고는 있었는데 이거 반응이 빨리빨리 안 되네. 아, 이걸 쓰- 피를. 아, 와.
어, 딜 많이 넣었다, 그래도.
네.
여기까지 하자.